안녕하세요. 오늘은 괴산군 사리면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청주 도심에서 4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위치입니다. 증평 읍내까지 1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여 생활에 큰 불편함이 없는 곳이며 집 앞 도로를 사이에 두고 소하천이 흐르고 있어 개방감이 좋은 곳입니다. 집 앞까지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어 차량 접근성이 무난한 곳입니다. 마을 앞까지 마을버스가 운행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가능하며 앞마당 쪽에 국유지 일부분을 점용하여 사용하고 있어 실사용 면적은 더 넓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. 주택과 접해 있는 도로도 국유지로 분쟁의 소지나 도로 사용에 제한이 없는 곳입니다. 건물은 1993년에 준공된 조립식 패널 구조의 주택입니다. 외벽은 그대로 사용해도 무방해 보이나 지붕 부분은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앞마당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어 관리가 수월하며 전용 주차장은 없지만 앞마당에 주차가 가능합니다. 주택 주변에 적재되어 있는 물건들은 이전 시까지 모두 치워질 예정으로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듯합니다. 2종근생 용도의 건물이지만 현재는 주택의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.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. 가구 배치 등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는 구조이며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있어 리모델링을 하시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안방은 크기가 넉넉하여 가구 배치에 전혀 어려움이 없어 보이네요. 안방에는 작은 화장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방은 총 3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번째 방도 크기가 넉넉하여 장롱을 배치하고도 충분히 침실로 사용 가능한 면적입니다. 마지막 방 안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자리하고 있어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주방에는 뒷마당으로 출입이 가능한 출입문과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